오늘은 다시 온몸이 뭉쳤습니다. 산악구보라고 처음 들어봤어요. 산악구보. 오늘은 바닷가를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진짜 준비된 특전사네요.
겨드랑이 두 명이지.
아, 이거 사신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어제 왔대, 어제. 어제 와가지고 지금 신났어요.
왜 사신 거예요, 이거?
멋있어.
특전사의 기운을 받기 위해서.
이분은 요즘 저를 죽이려고 하는 교수님입니다.
어제 등산하셨어요?
어제 산악구보 못하겠던데요.
산악구보하고 내려와서 웨이트 하셨어요?
서킷 했습니다.
서킷. 이야.
아니, 저는 날라다닌다는 표현을 어제 처음 느꼈습니다. 산악구보를 했는데 저는 뭐 날라다닌다 뭐 이런 표현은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날라다니는 걸 처음 봤어요. 돌이 막 이렇게 쌓여있는데도 그냥 쑥쑥 올라가더라고요.
오늘 또 가셔야죠.
아, 오늘도요?
예. 오늘 오는 비 올 예정인데 오늘 또 한번 가시죠.
아, 네.
그 이왕하는 거 제대로 해야지. 한두 번 하고 나서 이게 또 안 되거든요. 혼자서 마음 내려고 하면 그게 잘 안 돼요. 근데 옆에서 끌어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정말 좋은 거죠.
네. 어제도 좋아 죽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좋아 죽을지 <laughs> 기대가 됩니다.
늦좀 보셨어요. 편안하게 갔다 오시죠.
이야, 씨. 그림이네, 그림. 저는 이 경주가 내륙지방? 바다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바다가 있다는 게 진짜 되게 신기했어요. 교모님, 혹시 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됐을까요?
저요?
예.
제가 언제 왔지? 4년째쯤 됐을 거예요.
와, 신기하다.
여기는 이제 감포 용굴이라고 해서 이제 용이 4마리 살았다고 해서 용굴이라고 그러고, 원래 이 자리는 해병대 초소가 있던 데예요. 이 자리랑 저 자리랑 그리고 저기 멀리 있는 간첩들 여기서 경계하고 잡고,
지금 없네요.
지금 또 있는데 요즘엔 디지털 시대 돼가지고 저희 레이더 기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큰 초소들만 운영하고 조그만 데서는 이제 없어요.
아.
흔적만 있죠. 근무하면서 서보시죠. 근무. <laughs> 들어가시죠.
<laughs> 해병 선임님께서 또 해라면 해야죠. 경계.
맞아요. 아, 좋아요.
야, 여기가 아까 그 제가 있던 곳 밑에 용이 4마리 살았던 곳, 사용굴? 사용굴? 오.
여기서 이제 팬티만 입고 앉아서 이제 명상 한 10분. 눈을 감으면은 이 파도 치는 소리랑 이 느낌이 자기도 모르는 공포감이랑 게 막 커지거든요.
예.
근데 뭐 별거 없어요. 큰 파도 와서 맞으면 뒤로 구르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laughs>
<laughs>
진짜 하나! 바지가 다 버렸네요.
아, 뭐 어쩔 수 없죠.
걸어가셔야겠네.
그러니까요. 아, 네?
<laughs>
아니, 이렇게 바다에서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 사람이 만든 이런 콘크리트 속에서 하는 거랑 이 자연에 나와서 이 바다와 함께 접촉하고 이 산 속에서 흙을 밟으면서 나무를 안고 이 자연과 하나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다르죠. 그런 기분도 다르고 이런 에너지도 다르고 살아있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아,
이 느낌을 느끼면서.
진짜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와! 와, 큰 거 하나 와요 지금.
와.
장지르기 한번 해요. 장지르기 버텨요. 약해 약해. 가자.
우와! 네, 저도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아, 저 뭐야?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별로 배드가 안 들어가지고.
지금 기분 어떻습니까?
떠 있는 기분이에요. <laughs> 바다인지 하늘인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도 좋아 죽었습니다. 예. 점심시간이라서 지금은 공양간에 왔습니다. 밥 먹고 씻고 이제 오후 수련에 나갑니다. 활 쏜다고 합니다. 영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궁을 한번, 옛날 신라시대 때 승군들이 활로 싸웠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걸 전수받아 꾸준히 저희도 국궁을 쏘고 연습을 하는 거죠. 세 손가락을 놓고 계란 지듯이 살짝 살포시 져요.
네.
이 세 개로 밑에 중심을 지지를 하고 팔이 이렇게 바짝 붙이면 안 돼요. 요거를 쏘고 당길 때 데어버리면 여기 피멍이 생기거든요. 이 팔을 살짝 바깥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손을 놓으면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한번 당겨 보시죠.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달걀 지듯이 진 다음에,
예, 쭉 한번 당겨 보세요. 좀 많이 셀 거예요 아마.
와, 진짜.
네, 요거 한번 당겨 보세요. 그건 가볍죠.
오, 예, 훨씬 가볍네요.
활에도 힘이 있어요, 파운드가. 요거를
이게 힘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기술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힘하고 기술하고 반반? <laughs> 활 쏘는 방법이 두 방법이 있는데, 이 활을 왼쪽으로 보내서 이쪽으로 쏘는 경우에는 이 두 손가락을 가지고 쭉 당겨서 쏘는 방법이 있고요.
오,
오른쪽으로 쏠 때는 엄지손가락을 밑에 끼워요. 이 손가락으로 여기를 감싸서 여기서 이렇게 돌려줘요.
이게 그 최종병기 활에서 본,
네, 맞아요. 이게 회전력과 추진력, 쭉
와, 맞췄다.
회전력이 살아나요.
예. 45도로 한 다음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배 끼운 다음에 <laughs> 맞아 이거?
그렇죠. 반발자국. 맞아요. 그대로 오른손만, 손가락만 놓으면 돼요. 예, 손가락만 쑥 놓으면 돼요, 그냥.
아,
손을 바로 내리는 것보다는 그냥 쏘고 편안하게 탁 이러고 있는 게 좋아요. 그냥.
교원님 뭐예요? 안녕하세요.
들이쉬고 아, 잘 안 맞네요, 이게. 팔이 틀어졌나?
그럼 이거 이런 거야, 이렇게.
팔이 안 좋네.
이렇게. 이렇게.
오!
쪽이 자리가 좋은 거구나.
이제야 그 영화의 명대사 있잖아.
바람은 계산하는 거라고요.
아, 극복하는 거라는데 이런 거는 그냥 자기 그 마음으로 그냥 쏘면 되는 거야. 네가 뜬다.
이게 맞죠? 살짝 뜨죠 지금 이게.
<laughs>
뜨네. 뜨네. 바람이 부네요. 바람이.
아, 바람이 불어요.
이게 바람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그 공이. 숨 참고 항문 수축하고 허리 쫙 펴고.
재밌다. 재밌다. 너무 재밌다. 뭐가 문제일까요?
<laughs>
고정이 안 되지. 이게 자꾸 뜨네요, 이렇게.
사장님은 이렇게 뜬다는 말이잖아요, 이게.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 45도로 기울여요. 45도로 기울여서 탁 하면은 웬만하면 안 떠요, 이게.
예. 예, 화살 지으러 갑니다. 아, 비 오네. 아, 비 많이 온다, 갑자기. 아이고. 아따. 오, 꽂혔다. 와, 이 사람 맞으면 죽겠다, 이거.
다쳤네.
아! 아!
그렇죠.
와!
꽂혀요.
와! 또 오른쪽. 아! 아. 와, 한 번만 딱 꽂혔으면 좋겠는데.
이야, 소원이 이루어졌네요.
와, 쾌감 지린다. 와, 아, 빨간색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8점 되겠다, 8점. 아니다, 한 6점? 7점? 7점.
4점 꽂았네, 4점.
아, 4점이에요, 이거.
예.
아, 가운데가 5점이고.
5, 4, 3, 2, 1.
이건 빵점이구나. 그럼 빵점 하나, 4점 하나. 와, 4점. 오씨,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두 번 꽂으셨으니 다행이죠.
그러니까요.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요.
이게 원래 쉽게 안 꽂혀요.
네, 이렇게 오늘 수련은 완료했고, 네, 또 다음 영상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야만.